오늘 영상의 주제는 기술적 분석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나 라는 이야기입니다. 코린이 분들은 좀 당연히 체크하셔야 될 내용이고, 그리고 좀 어느 정도 고인물이신 분들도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머릿속에 형광등 하나씩 켜져서 나가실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제일 먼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거는 매매할 때 핸드폰으로만 차트 보면서 매매하지 말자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물론 확인용으로는 괜찮은데 핸드폰 화면은 좀 작고 볼 수 있는 캔들도 한정적이죠. 예를 들어서 현재 만약에 핸드폰 차트로 본다고 하면 대략적으로 한 이 정도만 보이겠죠. 이 정도만 보이면서 차트가 많이 올라오고 있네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컴퓨터 화면으로 전체적인 파악을 하면 대략적으로 우리는 차트에 대한 구조를 좀 볼 수 있겠죠. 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처음 접하실 때 핸드폰으로 매매하는 습관을 기르면 이게 굉장히 안 좋은 습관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컴퓨터로 보면은 전체적인 이제 큰 시장 구조와 추세의 흐름을 좀 한눈에 파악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컴퓨터로 좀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기술적 분석의 시작은 시장의 구조, 추세 파악을 먼저 하는 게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일단 비트코인 일봉 차트 한번 볼게요. 비트코인 최근 일봉 차트를 쭉 보면은 지금 최근에 이제 좀 크게 볼게요. 크게 보면은 74K, 여기가 74K죠. 74K 이후에 강한 상승이 나오면서 신고점을 갱신을 했어요. 명확한 상승 추세가 현재 진행 중인 상태죠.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 롱 포지션의 중심 매매가 굉장히 유리하겠죠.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지금 매수해도 될까가 굉장히 문제가 되겠죠. 만약에 이 상승 추세의 시작점인 74K 구간이 무너진다면 이 상승 추세가 무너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무조건 손절을 쳐야 되겠죠. 근데 만약에 지금 상태에서 매수하고 이때 손절을 하게 되면은 손실폭이 너무 커지는 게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중요한 개념이 바로 타임 프레임입니다. 큰 그림은 일봉에서 이렇게 확인을 하고, 실제 매매는 여러분들 뭐 4시간 봉이나 1시간 봉 보면서 매매하시잖아요. 그래서 4시간 봉이나 1시간 봉 기준에서 기준점을 좀 잡아서 진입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4시간 봉 기준으로 현재 추세가 상승 추세인가요? 하락 추세인가요? 정답은 뭐냐면 둘 다 맞아요. 왜 그러냐면 일단 여기 저점이 또 이제 일봉이 아니라 4시간 봉으로 바꿨을 때 여기 기준이 98K잖아요. 그리고 98K 이후에 상승이 나오면서 고점을 갱신을 했고 조정이 나왔지만 저점이 올라가면서 고점을 한 번 더 갱신을 했어요. 그러면 고점이 올라가고 지금 조정이 나왔어도 이 98K에 대한 기준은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저점이 올라가고 추가적인 고점을 갱신한다면 상승 추세가 더 이어지게 되겠죠.
근데 여기서 4시간봉 차트에서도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신고점을 갱신을 하기 직전에 상승 시작점이 여기죠. 근데 여기가 지금 파동의 시작점이 깨져버렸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된 파동은 하락 파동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봤을 때는 상승 추세고 이렇게 봤을 때는 하락 추세가 현재 진행 중인 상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상승을 보시는 분들은 이 구간에서도 상승 베팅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그리고 하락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 반등 구간에서 매도로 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 개념은 어쨌든 ICT에서 말하는 choch, change of character의 개념과도 연결이 좀 되는 부분이고, 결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기술적인 분석의 시장은 내가 현재 매매할 수 있는 프레임이 여기서부터 시작된 상승 추세에 대한 매매를 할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부터 시작된 하락 추세에 대한 매매를 할 것인지 그 방향성을 결정하는 데가 가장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시장에 대한 구조 파악은 여러분들이 과거 차트를 많이 보시고 본인이 매매하는 경험을 많이 쌓아 보시면은 아, 나는 상대적으로 단기적인 추세에 대해서 매매하는 것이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나는 상대적으로 더 넓은 추세에서 스윙 트레이딩을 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결론적으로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시장 구조를 어쨌든 어느 정도 파악을 하신다면은 이제는 실전 매매에서 좀 중요한 요소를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바로 리스크 관리, 그 중에서도 손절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거예요. 우리가 포지션에 만약에 진입을 할 때 수익보다 먼저 생각해야 될 거는 얼마까지 손해를 감수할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대충 이렇게 만약에 이 자리에서 대충 숏 들어갔다가 여기 고점 저항 받으니까 대충 숏 들어갔다가 현재 물려 있으면 손실이 점점 커지면서 멘탈도 무너지고 시드도 결국 강하게 날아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여기에서 이제 매도를 진입을 했다면 여기가 돌파될 때는 손절을 해야겠다라는 기준점을 먼저 설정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근데 그렇게 하려면 시장 구조에 대한 파악도 해야 되고 뭐 캔들에 대한 분석도 해야 되고 차트 패턴에 대한 분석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본인이 손절을 인정할 수 있는 구간을 찾는 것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여기서 한 가지 좀 원칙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손절 폭은 좀 작아야 돼요, 여러분들. 손절 폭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전체 시드의 뭐 한 3% 정도의 손절을 원칙으로 가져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승률이 한 60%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10번 매매를 했을 때 6번의 승리가 있고 4번의 패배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내가 승률이 60%인데 10번의 매매 중에 첫 번째는 승리를 했어요. 근데 두 번째부터 패배를 했는데 멘탈이 무너져서 그 다음에도 패배하고 패배하고 패배했는데 여기에서의 패배가 손절이 3%가 아니라 10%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여기에서 익절도 10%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4번의 손절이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 시드의 절반 이상이 50% 이상이 아마 날아갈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 다음에 5번을 연속으로 이기더라도 여러분들은 처음 시작했던 시드보다 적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50%의 손절을 하면은 여기에서 100% 이상의 수익이 나와야 처음 시드보다 높아지거든요. 근데 이거를 손절 폭을 3% 미만으로 잡는다면 내가 시드가 어느 정도 날아가더라도 그 다음 매매에서 이겨버리면 처음 시작했던 시드보다 우상향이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손절은 3% 이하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원칙으로 좀 가져가시는 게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드에 대한 분배를 할 때 본인이 시드 뭐 예를 들어서 5만 불이면 여기서 백업 시드로 한 3만 불 이상을 다른 계좌에다 좀 넣어두고, 그리고 2만 불로만 매매를 하면은 손절 폭이 좀 크더라도 어느 정도 manging도 되고, 만약에 내가 최악의 경우에 이 2만 불이 다 날아갔을 때 백업 시드가 있으면 이걸로 다시 매매를 해서 2만 불을 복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겨요. 근데 5만 불 전체를 사용하다가 이게 나가리가 돼버리면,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뭐 갑자기 1000불로 매매하면 매매 사이즈도 너무 작아지고 1000불로 5만 불을 복구하기에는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시드는 좀 준비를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 백업 시드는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좀 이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기술적 분석. 그러면 우리는 손절에 대한 포인트를 제가 방금 전에 굉장히 많이 강조를 했으니까 손절을 어디서 해야 되냐가 중요하겠죠. 매매를 할 때. 망치형 캔들이 여기서 만약에 발생을 했어요. 그러면 망치형 캔들 여러분들 아시죠? 하락 이후에 망치형 캔들이 나온다라는 얘기는 상승으로 추세가 전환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인데, 근데 여기서 일단 망치형 캔들의 저점은 손절에 대한 기준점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 망치형 캔들이 나오고 나서 우리는 매매에 대한 기준점이 생기죠. 매매에 대한 기준점이 생기기 때문에 여기서 실질적으로 우리들이 롱 버튼을 누를 수 있는 기준이 되는 캔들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망치형 캔들 굉장히 중요하고, 망치형 캔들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손절을 어디서 할 수 있는지, 뭐 이런 캔들이 나왔을 때 우리가 여기 캔들의 저가를 손절로 가져갈 수는 없잖아요. 이런 캔들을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한데, 그러려면 우리는 캔들에 대한 공부도 해야 되고, 이 망치형 캔들이 왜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캔들인지도 중요하겠죠. 만약에 이 망치형 캔들로 예를 들어서 제가 진입을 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망치형 캔들의 시가에서 진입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저는 시가에서 잘 진입은 안 하는데 여기가 지금 가격이 108.8K 정도가 돼요. 108.8K 정도가 되는데 꼬리 저점이 얼마죠? 한 108.4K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내가 만약에 1비트로 매매를 했을 때 400불 레인지이니까 내가 최대 손실이 400불로 제한을 할 수 있다는 매매 기준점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 400불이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본인 시드의 손절의 3% 정도가 되는지를 파악을 할 수가 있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면 내 손실폭이 정해졌기 때문에 버튼을 눌렀어. 그러면 손익비 1대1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분할 익절을 한다면 그 다음에 길게 또 가져갈 수가 있겠죠. 이게 바로 리스크 관리의 좀 핵심이 되는 거고, 손절을 어디서 할 수 있는지가 저는 매매에 대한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반적으로 저는 리스크 관리가 매매의 가장 핵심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 매매에서 손절에 대한 기준점을 설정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것이 저는 캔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전 캔들이 기술적 분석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도구라고 생각을 하고, <clears throat> 이번에는 좀 다른 이야기, 프라이스 액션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볼게요. 차트 패턴이라고 이야기를 해죠. 좀 멋들어지는 단어로 프라이스 액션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그러면 head and shoulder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Head and shoulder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상승 이후에 이렇게 만들어지는 패턴이 head and shoulder이고, head and shoulder에서 넥라인 이탈됐을 때 강한 하락으로 얘는 추세가 반전되는 패턴을 이야기를 하죠. 반전되는 패턴인데 여기서 좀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구조를 한번 보세요. 이 구조에서는 상승이 한번 나와주고 조정이 나왔는데 추격 매수세가 한번 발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고점을 갱신하는 구간에서 우리는 헤드앤숄더에서 거래량 감소를 꽤 중요하게 보죠. 첫 번째 왼쪽 어깨보다 머리 구간에서 거래량이 좀 감소된다면 그 다음에 이렇게 하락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데, 여기서 추격 매수가 한 번 더 나오고 나서 넥라인이 이탈될 때 이 두 번의 추격 매수자들이 손절을 하면서 손실 회피 경향이 생기면서 차트가 크게 하락하는 거를 우리는 헤드앤숄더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여기서 좀 여러분들이 봐야 될 건 뭐냐면, 헤드앤숄더로 매매를 했을 때 그냥 이 모양만 외워놓고 헤드앤숄더 나왔으니까 나는 숏 쳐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랑, 여기서 반발 매수세가 나왔고 거래량이 빠졌고 RSI나 뭐 stochastic에서 divergence가 나오고 그 다음에 조정이 나왔는데 한 번 더 올라갔는데 고점을 또 갱신을 못했네. 이러면 여기가 이탈이 될 때는 추격 매수자들의 손절이 감행이 되면서 하락폭이 커지겠구나를 머릿속으로 이해하시고 숏을 치는 거랑 그냥 패턴만 외워가지고 헤드앤숄더 나왔으니까 난 숏 쳐야지 라고 하시는 분들이랑 이게 매매가 경험적으로 누적이 계속 될 때 이게 매매 승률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는 차트 패턴을 공부를 하더라도 이 심리와 구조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하면 좋겠다. 하나 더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헤드앤숄더를 이야기를 할 때 항상 엘리엇 파동이랑 연관을 해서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엘리엇 파동 여러분들 뭐가 있죠? 5파동 이후에 ABC가 기본적인 구조죠. 엘리엇 파동의 기본적인 구조인데 여기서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헤드앤숄더가 나오죠. 3파동의 강한 상승이 한번 나오면서 거래량이 쫙 붙어주고 여기서 이제 RSI 과매수를 다 찍어버리죠. 과매수가 강하게 걸리는 게 이제 3파동이라고 보통 설명을 하니까 여기서 과매수가 걸리고 조정이 나온 다음에 일정 조정이 나온 다음에 추가적인 고점 갱신을 하는데 파동 폭이 줄어들고 거래량이 감소가 되고 여기서 조정을 하면서 RSI를 식히고 다시 올라갔기 때문에 RSI도 당연히 빠지겠죠. 그렇게 되면 divergence가 걸리고 나서 조정이 나오고 다시 한번 반등의 B파동이 나오지만 고점을 갱신 못하고 A파동에 대한 어느 정도의 되돌림이 발생한 다음에 B파동이 끝나고 A파동에 대한 되돌림으로 B파동이 나와주고 넥라인 구간이 이탈이 될 때 강한 하락으로 연결이 된다. 이것도 같이 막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매매 경험이 누적적으로 많이 쌓일 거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차차 또 쭉 설명을 해드릴 거고, 헤드앤숄더도 여러분들 손익비를 책정을 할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넥라인 구간이 이탈될 때 숏을 치는 게 정석이다 라고 배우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외우셔도 돼요. 넥라인 구간이 이탈되는 구간에서 숏을 치고 오른쪽 어깨가 재돌파될 때 손절을 하거나 아니면 원래 정석은 머리까지 보잖아요. 우리는 머리까지 보는데 어쨌든 헤드앤숄더의 패턴 매매도 기본적으로 이 손익비 구간을 중요하게 여겨요. 손익비가 넥라인부터 머리까지의 거리가 우리는 익절 구간이 보통 되거든요. 1대1 자리에 익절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이 매매가 내가 헤드앤숄더로 10번을 매매했을 때 5번을 이긴다면 어쨌든 수익이 나온다는 이야기예요. 물론 여기서 분할 익절하고 아래로 더 끌고 내려가야 손익비가 좋아지는 건 맞지만 어쨌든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손절이 제한적이에요. 우리가 매매할 때는 언제나 기준점을 가지고 매매를 해야 돼요. 내 손절이 얼마가 나갈지를 알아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더 추가적으로 설명드릴 거는 제가 아까 전에 매매에 대한 기교를 좀 설명을 드렸죠. 차트 head and shoulder를 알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divergence를 알고 있는 사람, 거래량이 감소가 되고 뭐 RSI가 빠지고 이 감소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여기서도 숏을 칠 수 있어요. 그래서 손익비가 굉장히 극대화가 됩니다. 그래서 한 가지만 아는 것보다 저는 전반적으로 모든 걸 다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중에서 난이도가 좀 쉬운 것부터 뭐 제가 교육 자료로 정해놨잖아요. 1주차는 캔들, 2주차는 차트 패턴, price action이라고 할게요. PA, 3주차는 엘리엇 파동이랑 divergence, 피보나치 되돌림, harmonic까지도 있고 4주차는 ICT가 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 이거를 전반적으로 좀 다 알고 있어야 이런 응용이 가능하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항상 어떤 매매를 하든 price action에서 매매를 한다면 head and shoulder로 매매하면 손절 제한이 정해져 있다. 여기서 손절을 하든 여기서 손절을 하든 손절 제한이 정해져 있다. 뭐 다른 것도 설명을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harmonic 패턴 뭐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harmonic 패턴에 대해서도 짧게 설명을 드리면 가장 기본이 되는 bat 패턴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까요? 배트이 이렇게 나와주면 차트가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나서 조정이 나온 다음에 B포인트를 형성하고 다시 한번 고점을 갱신하러 가는 듯 했지만 고점을 넘기지 못하고 반등의 C포인트를 만들어내고 추가적인 하락으로 B포인트가 깨져버리면 좀 강한 하락이 나오죠. 강한 하락이 나오고 나서 배트의 D포인트는 886이죠. XA에 대한 886 되돌림에서 PRZ 구간이 형성이 되는데 여기서 우리는 롱 포지션으로 이제 진입을 하는 거죠. 여기서 롱 포지션으로 진입을 하는데 harmonic도 장점이 뭐냐면 손절에 대한 기준점이 명확하다라는 거예요. harmonic의 bat 패턴은 X 지점에 손절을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가 스탑 로스가 되는 경우가 많고 조금 다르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XA에 대한 1.13 자리, 1.13 자리가 스탑 헌팅 자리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런 자리까지 손절을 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이거는 본인의 매매 스타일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죠. 자신이 굉장히 고배율로 매매를 한다면 X 지점에서 손절을 해야 되고 상대적으로 좀 적은 수량을 투입을 한다면 1.13 자리까지도 여유 있게 좀 지켜볼 수 있고, 근데 여기서 제가 손익비를 방금 말씀을 드렸잖아요. harmonic의 패턴의 손익비는 AD에 대한 0.382 구간 그리고 618 구간에서 분할 익절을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해요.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 이 harmonic 패턴이 보였을 때 매매를 진입을 한다면 손익비가 항상 굉장히 좋습니다. X 지점 손절 A부터 D에 대한 382 구간의 익절, 되돌림이죠. 이 떨어졌던 파동에 대한 되돌림에서 익절, 그리고 이 떨어졌던 파동에 대한 좀 깊은 되돌림에서의 분할 익절을 가져갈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눈으로 보시듯이 손익비가 618까지 갔을 때 대략적으로 4.5 이상이 나옵니다. 첫 번째 익절만 나가더라도 2.8 정도의 손익비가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10번 반복해서 5번 이기고 5번 지더라도 여러분들의 시드는 우상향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매매법에 대한 기준은 항상 손익비가 동반이 되어야 된다. 근데 우리가 공부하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교육자료로 전달드리는 모든 내용은 손익비가 항상 좋은 매매만 공부할 수 있게끔 전달을 드려요. 인터넷, 유튜브나 다 똑같습니다. 손익비가 안 나오는 매매는 애초에 매매 공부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매매 공부를 하다 보면은, 손익비로 매매를 하다 보면은 어쨌든 우리는 손절에 대한 기준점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공부를 하고 매매를 하면 이거 자체가 뇌동 매매가 아닌 시스템 매매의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대충 이해가 되셨죠? 항상 공부를 하고 매매하셔야 된다. 대충 이런 자리에서 쇼치고, 아, 나 여기 넘기면 손절할 거야. 근데 차라리 이것도 나아요. 나는 여기 넘기면 손절할 거야 라고 하면은 짧은 손절이 나가잖아요. 근데 여기서 쇼치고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버텼다가 또 떨어졌을 때 나 여기서 본절 왔으니까 탈출해야지, 이런 매매를 반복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의 시드는 이미 나락을 가 있습니다. 내가 처음에 야, 이 강한 하락이 나왔으니까 나 올라가면 쇼칠 거야 하고 쇼쳤어. 근데 기준점이 돌파가 됐어. 그러면 손절을 해야 돼요. 다시 떨어졌을 때 이런 자리에서 다시 숏을 받더라도 항상 매매에 대한 기준을 가져가셔라. 안 그러면 시드가 박살이 날 수가 있다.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는 좀 많이 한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다면, 우리 교육자료가 최근에 제가 업데이트를 또 하긴 했는데 전체 이거는 통합인데 어쨌든 한 350페이지 정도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난이도 순서대로 정리를 해놨어요. Candle, PA, harmonic, 엘리엇 파동 이렇게 쭉 정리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는 오늘 그 라이브의 주제처럼 순서대로 공부를 하시는 게 좋다. 그리고 이거를 반복해서 보시다 보면 제 생각에는 한 6개월 이상은 걸리실 거예요. 하다 보면은 누군가는 경험을 쌓게 되잖아요. 실전 매매를 계속 하다 보면은 누구는 harmonic이 굉장히 특화되는 사람이 있을 거고, 누구는 엘리엇이 특화되는 사람이 있을 거고, 누구는 프라이스 액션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공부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본인이 특화되는 매매법을 좀 찾아가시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또 실전 경험이 진짜 진짜 중요하다. 예를 들어서 좀 다시 또 얘기를 해보면, 우리 요즘에 뭐 비트겟이나 아니면은 거래소에서 모의 투자하는 게 있잖아요. 근데 모의 투자는 여러분들 저는 웬만하면 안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모의 투자 물론 좋죠. 근데 모의 투자는 실전 감각이 아예 안 생겨요. 왜냐하면 내가 이 올라가는 차트에서 지금 앞에 이렇게 크게 떨어졌는데, 앞에 이렇게 크게 떨어졌는데 나 올라가면 숏 칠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모의 투자에서 이런 자리에서 숏 쳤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단기적으로 떨어졌을 때 굉장히 기분은 좋겠죠. 그런데 내 평단보다 다시 올라갔을 때 야, 이거는 여기서부터 떨어지는 하락 추세가 진행이 되니까 내 평단보다 위에 있음에도 나는 더 올라가도 숏을 칠 거야 라는 마인드가 생기고 올라가면 물타기밖에 안 해요, 모의 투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매매 습관에 굉장히 안 좋은 악영향을 끼쳐요. 이 매매 습관 자체가 이렇게 들어버리면 실제로 여러분들 실제 돈으로 할 때 손절을 쳐야 되는 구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올라가더라도 이걸 버티게 된단 말이에요. 더 올라가면 숏 쳐야지라는 마인드가 생기면 모의 투자는 내가 마이너스 10,000불이 되든 2만 불이 되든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가짜 돈이니까. 근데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 막 실전 계좌에서 여러분들 계좌에서 마이너스 3불 되고 막 그러면 바들바들 떨면서 잠을 못 잔다니까. 그래서 안 돼요. 모의 투자는 하지 마세요. 웬만하면 하지 말고. 그리고 소액도 나쁘진 않아요. 소액도 나쁘진 않은데 뭐 10만 원, 20만 원 하는 것도 괜찮긴 한데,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잃었을 때 여러분들이 느껴지는 그 타격감이 있어야 되거든. 내가 10만 원으로 매매를 해가지고 오늘 당장 10만 원을 잃었어요. 그러면 아, 10만 원 뭐 내가 오늘 소고기 한번 안 먹지 뭐 라는 마인드가 생겨버리면 이게 여러분들이 돈을 잃으면서 경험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공부가 돼야 되는데 그런 마인드 자체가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는 거는 그래도 못해도 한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정도는 내가 매매를 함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면서 이 정도는 수업료로 낸다라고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하시는 것이 좋다. 왜냐면 100만 원, 200만 원은 잃었을 때 여러분들이 와, 내가 이렇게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했던 이 월급 자체가 없어지네 라는 그 타격감이 있거든요. 물론 100만 원, 200만 원의 월급은 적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 10만 원, 20만 원이랑은 느낌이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돈을 좀 잃어봐야 아, 진짜 공부를 해야 되는구나, 내가 손절을 왜 못 쳤지라는 자책감도 들고 이게 몸으로 좀 와닿거든요, 그게. 어쨌든 저도 뭐 17년도, 21년도 돈 많이 잃어보면서 진짜 아, 진짜 공부해야겠다라는 게 몸에 와닿고 저도 처음에 많이 잃어보고 하루에 막 12시간씩 차트 보면서 공부했었고, 여러분들은 저보다 훨씬 덜 잃고 더 빨리 익히실 수 있도록 제가 이런 교육 자료도 준비해놨고 교육 영상 강의도 제가 준비를 해놨으니까 천천히 체크하시면서 공부하시면서 실전 경험을 좀 쌓으셨으면 좋겠고, 공부하기 전에 막 갑자기 막 1,000만 원, 2천만 원 들고 와서 처음부터 돈 잃어가면서 공부하지 말고 어느 정도 그냥 타격감 있는 정도로만 계좌 운영하시면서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겠고, 그리고 또 하나 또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 과거 차트 있죠. 다들 TradingView 아마 쓰실 거라고 저는 당연히 생각을 하는데, 거래소 차트보다 TradingView 차트에서 보는 게 좋은 게 뭐냐면 어쨌든 비트코인 인덱스 차트도 있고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거 인덱스 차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비트코인 all-time history index라고 있어요. 여기 TradingView로 되어 있는 거. 이거 보면은 비트코인 과거 차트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면 좀 좋고, 막 17년도 이전 차트도 나와요. 이거 보시면서 제가 교육 자료로 전달드린 뭐 차트 패턴부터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실제 과거 차트에서 bullish flag가 어디 있었는지 막 찾아보는 거예요. 막 찾아보면서 최근에 bullish flag 어디 있었죠, 여러분들? Bullish flag 여기 있었죠. 강한 상승이 나오고 channeling에 대한 하락을 하다가 이 고점이 돌파되는 구간에서 강한 추세가 이어진다. 이게 bullish flag잖아요. 이렇게 공부를 한 다음에 과거 차트에서 이걸 보면서 아, 실질적으로 아, 여기서는 내가 무조건 롱을 쳤어야 되는구나를 머릿속에다가 박아놓는 거예요. 머릿속에다가 이 차트를 통째로 외워놓으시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실제로 bullish flag가 어느 정도 나왔을 때, 어떻게 보면 지금도 상승 이후에 bullish flag가 진행되고 있는 거일 수도 있어요. 물론 아직 고점이 여러 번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더 이어질 수도 있겠지만 그런 거를 머릿속에다가 넣어놓고 공부를 해서 넣어놓고 현재 실전 매매를 하는 거랑 그냥 아, 차트에서 bullish flag 나오면 롱 쳐야 돼 라고 그냥 외워놓는 거랑은 조금 다르다. 그래서 과거 차트 많이 많이 활용해가지고 보셔라. 주식 차트도 뭐 상관은 없고요. 나스닥도 상관은 없고, 전반적으로 어쨌든 그 모든 프라이스 액션, 뭐 엘리엇 파동 등등은 전반적으로 주식도 다 적용을 할 수 있으니까 한 번씩 과거 차트 꼭 주시하시면서 많이 많이 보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 머릿속에 꼭 각인이 되어 있어야 실전에서 손절을 하더라도 그게 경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했던 내용들. 일단 첫 번째, 핸드폰 차트. 핸드폰 차트 절대 안 됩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핸드폰 차트 보면은 요만큼밖에 안 보여요. 이 앞에 전체적인 추세가 안 보입니다. 요만큼밖에 못 봐요. 숲을 보면서 매매를 해야 되는데 나무밖에 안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핸드폰 차트 절대 안 됩니다. TradingView로만 보세요. 컴퓨터로. 그리고 두 번째, 추세에 대한 전반적인 구조 파악하는 거. 이거는 매매 프레임이랑 관련이 있겠죠. 차근차근 그냥 머릿속에다가 넣어두시고 나중에 실질적으로 제가 또 강의할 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손절에 대한 기준점은 이제 교육자료 통해서 가져가시면 되고, 그리고 교육자료의 난이도 순서대로 공부하시는 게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모의 투자 웬만하면 하지 마셔라. 실전 경험이 있어야 된다. 돈을 잃어봐야 본인이 경험이 쌓여요. 그리고 과거 차트 복귀, 그리고 전반적으로 공부를 쭉 하면서 실전 경험을 쌓고 본인 매매법을 정립을 해야 돼요. 어떤 매매를 하는 게 좋은지, 내가 price action을 할지 harmonic을 할지 엘리엇 divergence 매매를 할지 ICT를 할지를 결정을 해야 돼요. 근데 이거는 경험이 없으면 본인 특화 매매가 뭔지를 몰라요. 그래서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경험 전에 공부를 좀 하고 경험을 해야 돈을 덜 잃는다. 아시겠죠? 오늘은 사실 여러분들 교육 라이브 하면서 뭔가 우리 뭐 기술적인 분석에 대해서 배운 건 아니고 여러분들의 매매 마음가짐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잔소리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제가 오늘 드린 말씀 그래도 좀 마음에 좀 새기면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